은퇴는 축복일까요? 두려움일까요? 평생을 일터에서 바쁘게 살아온 당신, 이제 시간이 생겼지만 오히려 더 허전하진 않으신가요? 키워드 은퇴 후 허무감, 정체성 상실, 고립감, 자존감 하락. 일부 은퇴 후 허무함, 왜 오는 걸까? 칠 분. 일. 심리적 변화. 일터에서의 역할 상실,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끼는 감정. 정체성의 혼란, 나는 누구인가? 사회적 관계 단절, 고립감. 예, 육십이 세 김호우님 인터뷰. 회사 나올 땐 해방인 줄 알았어요. 한두 달 지나니 하루가 너무 길어요. 이 부 은퇴는 끝이 아니라 두 번째 시작 오 분. 일. 평균 기대 수명 한국 남성 팔십 세, 여성 팔십육 세. 은퇴 후 인생 이천삼십 년 남음. 이 시기를 제이의 삶으로 재정의할 필요. 이 노년 심리학 관점. 자기 실현 욕구는 나이와 관계없음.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가 아닌 찾지 않았다는 관점 전환 필요. 삼 부 허무감 극복을 위한 세 가지 키워드 십 분. 첫째, 역할 회복. 가정 내 역할 재정립, 배우자와의 새로운 관계 형성. 손주 돌봄, 가족 내 조언자 역할. 지역사회 참여 봉사활동, 경로당 프로그램 등. 둘째, 몸의 리듬 만들기. 하루 루틴 설정, 일어나기 마이너스 산책 마이너스 식사 마이너스 책 읽기 등. 운동, 요가, 걷기, 근력 운동, 뇌 건강에도 효과. 몸이 움직이면 마음도 따라온다. 셋째, 마음 연결하기. 관계 재구축, 친구, 옛 동료와의 연락 재개. 소모임 참여, 독서회, 원데이 클래스, 교회 사찰 활동. 디지털 커뮤니티 활용, 유튜브, 블로그, 밴드. 사부 무엇을 하면 좋을까? 현실적 활동 다섯 가지 추천 오 분. 자서전 쓰기, 인생을 정리하고 성찰하는 시간. 팟캐스트 오 유튜브 내 이야기, 내 취미 공유. 재능 기부, 무료 과외, 공공기관 특강 등. 사진 영상 기록, 내 삶의 순간들을 예술로 남기기. 텃밭 가꾸기, 정서 안정, 자연과의 교감. 클로징 삶의 끝이 아닌 깊어짐의 시작 이 분. 지금 느끼는 허무함은 사실상 새로운 나를 부르는 신호입니다. 이제는 남이 아닌 나 자신을 위한 시간. 나이 들은 쇠퇴가 아니라 깊어짐입니다.